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가까이 오셨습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오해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열므나의 비유를 통해서 바른 믿음에 대해 가르치면서 하나님 나라가 당장에 임하는 게 아니다. 때가 이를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하는 자들이 있다 예고하십니다. 이에 이어서 본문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는 제자들과 또 반대하는 바리새인 두 종류의 사람을 대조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므나 비유의 말씀 후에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28절에 앞서서 가십니다. 베다니를 출발해서 벳바게로 향하십니다. 벳바게는 나사로의 무덤이 있던 곳입니다. 예수님이 이곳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적은 십자가 사건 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 중에 둘을 벳바게에 보내서 예수님이 타실 나귀를 준비케 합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그리고 묻는 자가 있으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은 정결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시기 위함입니다. 또 하나님은 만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뜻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만물의 주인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50장 10절에는 실로 세상의 모든 짐승들과 생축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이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가서 나귀 새끼를 준비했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에는 메시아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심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를 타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에서 6절에도 이 일을 들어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찾으시는 것은 옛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귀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그 예지의 말씀대로 그 나귀의 임자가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제자들이 주께서 쓰시겠다 대답하고 또 어린 나귀를 끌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이 자기 겉옷을 올리며 예수님을 태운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스가랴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벳바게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십니다. 이때에 무리들이 와서 자기의 겉옷을 길에 폈다 말씀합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겉옷과 나무 가지를 길에 폈습니다. 나무 가지는 종려나무 가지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왕에 대한 예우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왕권과 통치권을 상징적으로 의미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뜻인데 구약에서 예언된 세 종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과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시는 세 가지의 직분이고 사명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3년 반 동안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것이 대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완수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은 만백성의 대제사장으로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자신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그 사명을, 그 직분을 다하시게 됩니다. 또 세 번째로 예수님은 이스라엘 땅에서 다윗의 자손, 곧 유대인의 왕으로서의 메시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왕의 왕의 직분은 아직 담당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마지막 심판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진정한 왕의 직분을 담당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때가 아주 가깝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나귀 새끼는 아주 보잘것없는 동물로 대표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나귀 새끼를 타고 발이 끌릴 정도로 가신 것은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쓰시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결한 자고 작은 자, 가난한 자, 이 땅에서 비천하고 버림받은 낮은 자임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감람산에서 내려와서 예루살렘 가까이 오셨습니다. 제자의 온 무리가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이적과 권능의 일들을 인해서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노래합니다. 찬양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 찬양의 내용은 누가복음 2장 9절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많은 천사의 군대가 했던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오시는 소식을 천사들을 통해서 가난한 목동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이처럼 이 찬양의 노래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가난한 자들의 외침이 된 것입니다. 누가는 대선지자로서의 사역을 완수하시는 예수님을 향한 저들의 찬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의 이렇게 칭송함으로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곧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모든 부활한 성도들과 순교자들과 또 이 땅에 살아서 변화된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찬양할 것입니다. 39절에 그런데 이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비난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은 저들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누가복음 3장 8절에도 세례 요한이 외쳤습니다. 너희가 회개해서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전했습니다. 예수님은 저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소식을 힘껏 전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심판의 결과는 돌보다 쓸모없이 버림받게 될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아멘.